안 바르시나 봐요.
아, 조기축구하면 타구나.
네, 조기축구하면 탑니다.
어휴, 이거 세다.
어휴. 아, BGM 너무 잘 고르는데?
I see trees of green.
근데 그래도 나름 평온하다.
Red.
아, 두 바가지, 두 바가지. 자, 한 바가지씩.
와, 진짜 세다. 와.
내 애상 시나리오 해줄게.
박성광 씨가 야구를 해서 장난 아닙니다.
야구를.
얼마 전에 프로그램 같이 하나 했는데 거기서 야구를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장난 아닙니다.
단장이잖아.
확실한지? 잘.
어휴.
오, 뭐야, 저거 뭐야?
일부러.
저거 뭐야?
에이, 이 자식, 이거지? 이 막대 먹은 자식.
너무 하시네, 진짜.
의도된 것 같지 않아요?
의도야, 의도 100%. 표정 봐봐, 얼마나.
아, 이거 참. 그 여자 출연진들 있는 대로 이렇게.
이거 아웃이잖아요.
못한다 해놓고.
못한다, 못한다 해놓고.
혹시 아니면 세훈 씨가 마음에 들어서 일부러 지거나 그런 건 아닌가요?
아, 그럴 리가 없죠.
가자, 이거 요즘 자주 쓰는 말이거든요. 네. 가자.
약간 윙크샷인데요?
아유.
오, 이거 진짜 센 것 같은데.
근데 잘생겼다.
그러니까 구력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생겼어.
어휴, 둘이 자존심 붙었다, 이거.
야, 재밌겠네요.
이제 붙었다.
아, 그리고 동훈 씨가 그 허벅지 졌지 않아요? 네.
네, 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두 번 지면은 이거 쐐기거든요.
왜냐면 그때 동훈 씨가 뭐라 하죠, 그거를?
뭐죠?
경기 안 하고 올라 부전승.
아, 부전승에서 최종에서 만났지, 결승전.
오.
오,
오, 세다. 아!
형 근데 뭐 할 거예요 진짜?
김치찜하고 참치김치찌개.
그럼 겹치잖아요?
아, 근데 지금 만들 수 있는 게 뭐 지금 재료가 없어.
참치김치찌개 하나랑 김치김치 전. 뭘 먹을지 지금 회의 중이에요.
아, 그래?
네.
아니, 요리하는 걸 말하면 안 되나요? 여성분들한테. 왜냐면 이제 김치찌개도 참치 김치찌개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고기 넣는 김치찌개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왜냐면 요리를 해야 되니까.
물어보나? 물어보네. 먼저 읽네.
네, 읽어버리죠.
그러니까 형이 먼저 읽어버리네.
계란.
계란 어때?
아, 계란 요리는 웬만한 건 다 한번 해볼 수 있을
그럼 계란찜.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달걀과 김치.
로션 발랐으니까.
뭐야?
징검다리요.
그 참치 김치찌개를 만들었어요.
네네.
근데 참치 김치찌개는 맛이 없을 확률이 없잖아요. 네. 한 숟갈 먹고 다 버렸잖아요.
근데 이거 웹용으로 나갈 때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거 다 나가죠?
괜찮아요?
아, 편집 조금만
조금만 잘라주세요. 제가 보니까 웹용 편집이 안 되고 그대로 가더라고요.
아, 나 그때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요리 못한대요, 형수님.
<laughs>
형수님, 요리 못한대요.
네. 엄청 못한다고.
엄청 못한대요.
아니, 그 모습이 너무 예뻤다. 네.
너무 근데 마늘은 마지막에 넣어야 되는 그런 게 있지 않나?
어, 형 요리할 줄 아는?
아니, 저도.
아니, 앞에 볶을 때 마늘을 볶아서 그 베이스를 만들어줘요.
네.
마늘로. 네. 제가 요리 프로그램 한 3년 진행했거든요. 그래서 마늘을 이렇게 베이스를 좀 만들어줘요.
싱거워 좀 끓이면 되는 거야.
오, 맛있는데 지금?
응. 어? 맛있지? 좀만 더 끓이면.
근데 싱거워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싱거우면 라면 스프 넣으면 돼요.
네.
마법의 가루.
마법의 가루. 일부러 없기.
제가 드릴게요.
뭐 둘이
그냥 가만히 써십시오. 칼 어딨지?
근데 얘 쓸 게 없어요. 못 써요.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접시에 이렇게. 이거 근데 그거 말고 칼로 해야죠, 칼. 진짜, 진짜. 와.
근데 이렇게 하는 게 그래도 싫진 않은 것 같아요. 계속 이 분위기가.
진짜 나도 심각한데 진짜 더 심각하다, 진짜.
친해졌어.
약간 동병상련 느낌이잖아요. 둘 다 요리 못하는 느낌. 오, 리액션 왜 이렇게 커? 리액션.
잘했어.
아, 진짜 잘했다.
뭐 둘이 왜 이렇게 친해졌어?
얘 그냥 그대로 넣어.
아, 이렇게 친해졌네.
그러니까.
그대로 두자.
와. 아, 맛있겠다. 와.
아, 배고파.
무슨 의미죠?
먹을 거 없어.
캐치도 하고 하트 하고.
여기는 화장실밖에 없습니다.
하트를 진짜 못 그리시네. 진짜. 네.
야, 이거 등심 난리 났다. 이거 레어다.
레어.
레어 누구야?
저요.
이 정도 레어인데 괜찮아? 이 정도?
아, 뭐야. 아, 근데 보통 이 정도 먹지 않나요?
그치, 고기는 레어지. 소고기는. 피 뚝뚝 떨어지고.
고기 색깔이 지금 약간 옷 자체도.
아, 윤미 씨?
네.
왜 레어.
네네네.
진짜 맛있어요.
레어?
네, 진짜 맛있어요.
설거지 먹는 거예요.
오, 이 둘 같이 앉았다.
오, 예리합니다.
아, 이 BGM 설레.
왜 이렇게 뜸들이는 거야?
자, 너 왜 안 해?
너무 오래 참아요.
너무 웃음을 잠깐만, 칭찬 아주 쳤지? 얘기했지? 바로 뭐.
그럼.
누구야? 너 칭찬해? 응. 야, 누구야? 이렇게 바로 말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자, <laughs> 나의 모든 상황이 너무 웃긴 거야. 근데 이 와중에
형이 세찬 씨 두 표로 얘기했지.
허경환.
허경환 씨 두 표.
한 명만 그분만 와라 이거.
저는 약간 그 마인드예요. 아니, 0표다. 그러면 아, 열심히 더 하자. 한 표다. 누굴까 약간 좀 내가 다 알아볼 것 같고요. 냉이 잘해서
하여튼 결과는 경험해 봐요.
내일 나오는 거요?
아,
내일 나온다고?
진짜로? 꼴보기 싫어 죽겠네.
출구조사. 출구조사.
동우 형 제가 봤을 때 2표. 나 한 표?
동우는 아니야, 두 표 같진 않아. 한 표 같고 민규가 한 표고 두 표인데.
오, 그래?
그럼 저 형 두 표란 얘기야?
여기 아.
야, 허경환이 여유 있다, 여유 있어.
여유 있다.
보상.
2018년 신인상.
사자를 쓰지 않았어? 사자를 썼다고?
솔직히 성광이한테 나 솔직히 물을게.
허경환이
일어나자마자. 아니, 꿈꾼 거야? 일어나자마자.
계속 생각했나? 아,
그게 자장가라 생각하고 계속 생각하고 잤어. 계속.
몇 시야 지금? 여기야?
8시 36분.
8시 36분. 아,
와, 진짜 이건 군대인데 6시면. 6시죠, 근데 6시 반이야.
6시, 6시 반. 동계하게.
형, 오늘 게임 중에 그건 꿈이구나.
꿈을 꿨어?
그건 꿈이에요? 성광이 일찍 일어났네요? 아, 진짜? 근데 뭐라 했나요? 형, 영화 좀 봐요. 내가 오늘 깜짝 놀랐고 누굴 선택하는지.
아, 근데 이 느낌 너무 좋은데 뭔지 알죠? 그러니까 놀러 가서 일어나기 싫은데 같은 동료들, 친구들이 있어. 일어나도 짜증나지 않는.
그렇죠.
세찬아, 너랑
이렇게 장난치면서.
맞아.
그러면서 잠 깨.
빵표기 뭐 하는 거야?
오!
잠시만요. 말이 좀 심하십니다.
어? 뭐야? 아직도 말 안 했구나.
그러니까 서로 말 안 했어.
와.
민규 형.
네?
너 아니었어?
둘은 좀 공유했으면 좋겠어. 서로 약간 응원 좀 하라고.
인생이 망했다는 거. 아, 진짜?
남자끼리 친하면 저거 많이 한대, 이거. 많이 친해졌나 봐요.
그러니까.
아, 호구왕.
제일 먼저 씻는 거 아니야, 지금?
야, 왕 나오신다, 왕 나온다.
제일 먼저 씻었네.
그러니까 마치 그 들판에 적수가 없는 사자처럼 여유롭게 그냥.
내가 왕이다.
눈 세 개는 검은 까마귀가 나왔어요. <laughs> 왕좌의 게임.
씨 아깝게 왜 저렇게.
그러니까 우리 있는데.
오, 옷이 다 바뀌었어요, 또.
앉아, 앉아.
아이고. 잠깐만요. 저 앉은 자리가 지금 세원, 선영, 경환인데?
오늘은 아니야. 오늘.
오!
어허. 빵표끼리 안 쳤네. 앉았어.
자동적으로 그렇게 되나 봐.
그러니까 이게 신기하다. 봐봐, 둘이 또 앉았어.
<laughs> 똑같아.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동우랑 동점일 줄 알았어요. 네. 왜냐면 이제 동우가 예.
타임.
그럼 두 표란 얘기네요?
누구야?
그치.
아니,
그렇지. 그렇지.
타임.
둘만 몰라, 둘만.
나는. 형. 그래서 저는 어제 하루 동안 잘 봐줬다는 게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근데 본인이 이거는 저희가 안 물어봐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두 분이서 데이트를 하실 때 그 대화는 예.
아, 네, 그럼요. 아, 이유가 있죠. 예.
1대1 데이트하러 이제 준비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여기서 이제
근데 지한 씨는 세찬 씨 뽑았거든요. 근데 세찬 씨는 약간 자기가 예상을 했을 수 있단 말이지. 지한 씨가 날 뽑았다. 근데
경환이가
데리고 가니까
근데 지한 씨가 마음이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다른 남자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또 저렇게 많은 데서 자기를 뽑아줬잖아.
그리고
날 일어나자마자
아, 나 지금 배고파 죽겠.
함축하고 있는. 어. 그럼.
저 자리가 민규 자리였는데 아이고.
<laughs> 금방 닫는 거예요? 날씨 잠깐 느끼고? <laughs> 아니야.
추울까 봐.
아니야, 괜찮아요.
제가 지한 씨 선택해서 놀랬죠?
저 진짜 놀랐어요. 제가 그래도 생각 막 여러 가지 막 해왔단 말이에요. 어제 엄청 진짜.
왜 이렇게 진지해?
저 진지하게 보게 돼.
엄청 진지해.
저는 지금 방송을 떠나서 시청자가 됐어요, 진짜로. 와.
엄청 진지해.
왜냐면 둘은 또 처음부터 이상형으로 지목을 했던 분이니까.
네.
원래 아니다. 이건 안 물어봐야겠다.
에이, 저런 거 진짜 나쁜 건데.
누가 좀 누구랑 나가고 싶었어? 솔직히 저 빼고 얘기해.
그래, 결국 물어볼 거면서.
솔직히 저 빼고 얘기해. 저 빼고.
아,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걸.
근데 이런 얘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왜냐하면 솔직하지.
나 나쁜 것 같은데.
왜?
있었죠.
이렇게 둘이 있을 때잖아.
아, 두 분 있어.
근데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두 분 중에 나 없었어요?
아, 저런 말이야, 좀.
아니, 비밀이에요. 생각을 해봤는데 너무 저를 알아보시고 싶으셔서 더 선택한 것도 있으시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호감이 있다는 게 좀 느껴지네요.
없잖아, 있죠.
네, 네.
근데 이런 말이 호구지.
아니 근데 지금 리액션이 그 드라마 보는 어머니 같아요.
아, 나 진짜 나는 이거 계속 봤다니까, 일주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데이트권을 내가 단순히 궁금하다고 이렇게 쓰기에는 우린 또 볼 건데 그때 말 많이 하면 되지. 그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라면에 식초를 잘못 봤나?
그만 좀.
라면에 식초를 넣는다고?
근데 왜?
이거 진짜 처음 들어봤는데 진짜로.
냉면에다가는 넣는 거.
어? 라면 맞는데?
그러니까 라면에 우유 넣는 거 봤거든요. 뭐 아침에 일어나서 얼굴 안 보고.
그건 맛있죠. 그건 맛있어요.
남자친구 생기면 말 많이 해요? 아니면 이게 남자를 만날 때
와, 그림 같다.
네.
가능성을 봐요? 아니면 무조건 내 필로 가요?
내 필?
둘 다 봐요.
그래도 이럴 수 있잖아. 너무 좋아하는 남자 옆에 있으면 그냥 그 남자만 하다가 안 되면 그냥 나는 그냥 혼자 있을래가 있고 나도 좀 호감 있는 남자한테 이렇게 같이 얘기하고 하면 친해지고 싶다 뭐 이런 두 가지 경우가 있더라.
저는 저한테 좀 더 마음을 먼저 보인 사람한테 호감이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또 통영이잖아.
아, 통영.
바다
통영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뭐야, 끝? 에.
설마.